뉴진스가 세계 최대 음악 스트리밍 플랫폼 스포티파이에서 호성적을 유지하며 글로벌 대세 행보를 이어가고 있다. 스포티파이가 삼 일 발표한 최신 주간 차트에 따르면 뉴진스 싱글 앨범 오엠지의 수록곡 Ditto와 타이틀곡 오엠지가 글로벌 주간 톱송에서 각각 십구 위, 이십일 위를 차지했다. Ditto는 스포티파이 대만 주간 톱송 일 위와 미국 주간 톱송 삼십육 위를 포함해 스물두 개 국가 지역별 주간 톱송에 차트인했다. 오엠지는 한국과 싱가포르 주간 톱송에서 일제히 정상에 올랐고 열아홉 개 국가 지역별 주간 톱송에 진입했다. 지난해 팔월 발표된 뉴진스의 데뷔곡 Hype Boy도 스포티파이 글로벌 주간 톱송에서 팔십구 위를 기록하며 장기 흥행 중이다. 이 노래는 스포티파이 한국 주간 톱송서 삼 위에 올라 OMG, Ditto와 더불어 뉴진스의 꾸준한 인기를 엿보게 했다. 한편 뉴진스는 데뷔한 지 육 개월 만에 미국 빌보드 핫백과 영국 오피셜 차트 싱글 톱백에 자신들의 이름을 새기는 등 괄목할 만한 성과를 거두고 있다. 멜론 이천이십삼 년 일월 월간 차트 역시 뉴진스의 Ditto가 일 위, 오엠지가 이 위, Hype Boy가 삼 위로 최상위권을 싹쓸이했다.